Questions to Love to 개봉해 볼 텐데요. 궁금하네요.
Question 이 부분이죠. To love to. Question to love to. Question 뒷부분에 tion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게 붙게 되면 단어가 명사가 되는 거예요. 명사는 저번 시간에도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이름을 뜻한다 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question은 질문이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질문. 그런데 question이라는 단어 뒤에 s가 붙어 있죠? 그럼 질문들이 되는 거예요. 질문들 to love. 뭐에 대한 질문이에요? 사랑에 대한 질문. 여기까지는 해석이 되죠. 사랑에 대한 질문들. 맨 뒤에 to가 한 번 더 붙었는데 그건 to 땡땡이 원래 와줘야 되는데 이 땡땡 안에는 보내는 사람이 되겠죠. 이 영상 속에는 연예인들이 참 여러 명이 나오는데요. 지코, 씨엘, 그리고 제이팍 등등 많은 연예인들이 나오기 때문에 질문이 to로 끝나는 거죠. 대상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어서 볼까요?
Letters to two thousand two myself, twenty twenty-three. Follow the questions that lead you to the real you. Ooh.
제이팍은 박재범이라는 가수인데요. 앞에 있는 박이 P A R K, 박이라고 쓰면 돼요. Letter, 편지. Letters, s가 붙었으니까 편지들, to, letters to, letters to, 뭐뭐에게 보내는 편지들. 누구에게 보내요? 이천이십이라고 써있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에 보내는 편지까지 해석이 됐나요? 그리고 my self가 보이죠? 우리 분식점 같은 데 가보면 물은 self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 거 본 적 있죠? 그건 스스로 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앞에 my가 붙어 있으니까 나 스스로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쉼표가 있으니까 자르고 이 부분을 보면 이천이십삼가 되네요. 앞에 있는 맨 앞단위가 이천이죠. 이천, 이천에 이십삼을 더한 꼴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삼 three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twenty twenty-three follow the question 여기까지 볼까요? that 자르고 그럼 follow 여기서 박재범은 follow 이렇게 읽지 않고 그냥 follow 이라고 하는데요. follow를 줄여서 follow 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Follow the question. 뭘 따라가는 거? 여기서 follow는 따라가다 뭐 그런 뜻이잖아요. 뭘 따라가죠? The question. 질문들을 따라가세요. 그리고 이 that으로 시작되는 나머지는 the question, 질문에 대한 해석이에요. 그럼 다시 보면 여기 앞에 question에 대한 거를 that 이하가 설명해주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얘가 이렇게 앞부분을 lead to 라는 표현 보이나요? lead to는 뭐뭐로 이끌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럼 lead to, 이끈다. 뭘 이끌어요? Real you. 진짜 너. 진짜 너를 이끄는, 그러니까 진실된 너에 대한 question, 질문을 follow, 따라가 봐. 그러니까 질문에 진실되게 대답해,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쵸? 이어서 볼까요?
Letters to two thousand to myself, two thousand twenty-three. Follow the questions that lead you to the real you.
여기 윗부분에 보면 one idea 라고 써있죠? 하나의 생각. 어떤 생각인데요? 이 뒷부분이 그 생각에 대한 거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You thought, thought. 이 표현은 정말 중요한 표현인데 우리가 T H I N K, think 하면 생각하다 라고 해석하잖아요. 그런데 지나간 일에 대한 생각이잖아요. 올해 한 생각. 생각했던 것이니까 과거형이죠. 앞부분은 think의 T, H 부분은 똑같고 나머지 O, U, G, H, T가 달라져요. 생각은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늘죠. 하면 할수록 더해져요. 플러스 모양의 T가 두 개가 있어요. Thought, thought 라고 읽고요. You thought the, you thought the. 선생님이 thought the 이렇게 읽지 않았죠? 이 thought의 t가 뒤에 있는 t 때문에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소리만. You thought the 여기까지 읽었나요? You thought the most. 여기는 the most가 가장이라고 해석되는데요. 문법에서는 최상급이라고 하는데 해석이 중요한 거예요. 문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the most는 뭐라고요? 최고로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thought, 생각한 거 앞에 있는 thought 언제? In twenty twenty-two.
아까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 된다 했어요? 앞에 있는 이천, 이천을 읽고 뒤에 따라오는 이십이를 한 번 더 반복해서 읽는다 했죠. 그러면 이렇게 읽으면 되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In, 앞에 있는 in은 왜 붙었냐? 이 in은 전치사로서 뭐뭐 안에 라는 뜻도 있고요. 이렇게 박스가 있다면 지금 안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방금 쓰인 것 같이 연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이렇게 연도 앞에 붙기도 한다는 거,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으로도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One idea you thought the most in two thousand two. One idea you thought the most in twenty twenty-two 라는 표현에 대한 질문에 가수 씨엘님이 뭐라고 했는지 들어봅시다.
에리카 바두님께서 Choose your friends like you choose your fruits. 과일을 고르듯이 주위 분들도 골라야 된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잘 선택을 하라는 거겠죠, 신중하게.
한번 해석해 볼까요? 이 앞에 choose 라는 단어 보이나요? C H O O S E, choose, 선택하다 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씨에이치의 치 소리와 O, O가 가지는 우 소리, 그리고 S가 E와 만나면서 Z로 바뀌잖아요. Choose, choose 이렇게 읽고 해석은 선택하다 라는 동사가 돼요. 이 친구와 반드시 비교해야 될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뭐냐? 선택이라는 명사인 choice예요. choice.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 초니까 씨에이치의 츠와 O를 합치고 I가 이 소리가 나고 씨이로 바뀌면서 choice, choice, 선택이라는 명사가 돼요. 이 두 개는 반드시 비교해서 기억해 놔야 돼요. 위에 거부터 다시 읽어보면 선택하다라는 뜻의 동사, 뭐뭐 하다, 다로 끝났으니까 동사가 되죠. 그건 choose, choose 지만 밑에 명사 선택이 되면 choice가 된다는 거, 그리고 S가 C로 바뀐다는 거, 스펠링까지도 잘 비교해서 반드시 기억해 놔야 돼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대명사 파트에서 you are 라는 표현 알려줬죠. 해석이 어떻게 돼요? 너의 라고 해석되잖아요. 너의 친구, 너의 친구, friend, 친구란 뜻이니까 F R I E N D, friend, 친구. 너의 친구를 choose, 선택해라. 선택하다가 아니라 선생님이 선택해라 라고 해석했는데 왜 그러냐면 문장의 맨 앞이죠. 이게 지금 이렇게 문장의 맨 앞에 동사가 오게 되면 뭐뭐 해라 라는 명령문이 돼요. Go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가라. Eat them all. Eat them all. 다 먹어라. 이런 식으로 명령문이 돼요. 이 문장에서는 choose니까 선택해라 라는 명령이 되겠죠. Your friend. 너의 친구를. 그리고 여기에 있는 like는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러냐? 우리가 알고 있는 like는 동사의 의미로서 좋아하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처럼으로 해석되는 거예요. 뭐뭐처럼. You choose, 네가 choose, you choose, 네가 선택한 것, 뭘 선택하는 것? Your fruits, 너의 과일들을 선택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fruit는 f, f, f 조심해서 읽고 fruit, fruit, fruit cocktail 들어봤죠? 과일 칵테일이라는 뜻이잖아요. Fruit 앞부분에 있는 F, R, U, I, T 이게 과일이라는 뜻이에요. S를 붙여서 과일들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겠죠? Fruits. Choose your friend like you choose your fruits. Choose a friend like you choose your fruits. 너의 과일을 고르듯이 친구도 선택해라.
Choose your friends like you choose your fruits.
여기서 두 개의 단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C O N N E C T 여기까지가 connect, connect, 연결하다, 이어지다 라는 뜻인데요. 뒤에 뭐가 붙었어요? 이 connect라는 표현에 I, O, N 이 추가되면서 connection, 연결이라는 명사가 된 거예요. 명사, 연결. Between, between, 뭐뭐 사이에 라는 뜻인데요. 뭐뭐 사이에, 뭐뭐 사이의 다 돼요. Us 왔으니까 us는 we, our, us, ours 중에 세 번째 목적격이죠. 그러니까 해석은 between us, 우리 사이에 connection, 연결.
Something that made you sad because it disappeared. 어쨌든 사람이 사라질 때 제일 슬프지 않은가.
자, 위에 question 질문을 볼까요? 여기 질문을 보세요. Something. 여기에서 something은 무언가라는 뜻인데요. 궁금한 무엇 다 돼요. 그러니까 소리가 올 수도 있는 거고 사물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인간이 올 수도 있고 동물이 올 수 있고 뭐든 올 수 있고요. 그 뒤에 오는 그 무엇이 어떤 건지 알 수 없을 때 써요. 그럼 something 다음에 뭐가 붙었어요? That이 붙었죠? Something that, that 이하가 made, made, 만든 거, 뭘 만들어요? You, 너를 만든 거예요. 어떻게 만들었죠? Sad, 슬프게 만든 것. Because, because, 왜냐하면, 이유는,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는데요. It, 그것이 disappeared, 사라진 그것, 사라진 무엇이란 뜻이에요. 여기까지 다시 볼게요. Something, 무언가. 여기서 something은 알 수 없는 무엇이랬죠? 그럼 대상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That부터 여기 끝까지가 이 앞에 있는 무언가를 꾸며주는 건데 해석해 보면 that made, 만든 것. 누구를? You, 너를 어떻게 만들어요? Sad, sad, 슬프게 만든 것. 뭐 때문에 슬퍼지는 건데요? 이유가 있죠. 슬퍼지는 이유. 여기 있는 sad 이유가 슬퍼진 이유가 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it disappeared, disappeared. 사라지게 된 것. 사라지게 된 것들 때문에 슬퍼지는 것이 something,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되는 거죠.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슬픈가요? 사람이 사라질 때 제일 슬프지 않은가? 저도 이 말에 동의해요.
Something that made you sad because it disappeared. 어쨌든 사람이 사라질 때 제일 슬프지 않은가.
Thank yourself for how far you've come. twenty twenty-two hasn't been easy.
Thank가 보이네요. 문장이 맨 앞에 왔네요. 역시나. 우리가 알고 있는 thank you, thanks, 고맙다 라는 뜻인데 thank 하면 문장이 맨 앞에 온 동사니까 감사해라가 되는 거예요. 감사해라. 뭘 감사하죠? Yourself. 당신 자신에게. 여기 나타나는 thank you for는 연결되는 건데요. 고마워하는 거는 항상 그 고마워하는 대상이나 내용이 있잖아요. 그쵸? 그 내용을 한번 살펴봅시다. Thank yourself. 너 자신에게 감사해. For how far. 여기 how far를 보세요.
얼마나 멀리, 어디까지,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데요. You've come, 네가 왔는지. 그럼 thank yourself. How far, how far you've come. 너 자신에게 고마워해. 얼마나 네가 멀리 왔는지에 대해서. 그게 뭐냐면 얼마나 멀리 왔는지 그 온 것에 대한 설명이 한 번 더 여기에 추가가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쉬웠나요, 여러분? 어려웠잖아요. 쉽지 않았잖아요. 여기 뒤에 있는 has been easy가 쉽지 않았다 라고 해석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가수 씨엘이 이천이십이라고 읽지 않았고 여기서는 어떻게 읽었냐? 좀 다른 방식으로 읽었는데요. 이십 읽었죠? 그리고 이십이 이렇게 읽은 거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앞에 있는 천 단위를 이천 읽고 이십이 읽던가 아니면 이렇게 끊어서 앞에가 이십이잖아요. 이십은 영어로 이십, 그리고 남아있는 연도를 말하는 방법 이십이. 씨엘은 이십, 이십이라고 읽었죠. 그리고 엄청 중요한 문법 하나를 지금부터 설명하려고 해요. S. 지금부터 S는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 주인공은 사람도 될 수 있고 사물도 될 수 있고 동물 뭐든 다 될 수 있어요. 주인공이 오고 hasn't been 뭐뭐까지 볼게요. 이게 뭐냐? 주인공은 뭐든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예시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는 주인공 위치에 선생님이 she를 넣어볼게요. She. 그럼 S 주인공이 she가 되었죠. 그녀는 hasn't 뭐뭐 하지 않았다까지 해석이 되는데요. 여기까지가 뒤에 smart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she hasn't been smart. 그녀는 똑똑하지 않았어. 이 뭐뭐 물결 부분에 said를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She hasn't been sad. She hasn't been sad. 그녀는 슬퍼하지 않았어. 가 되는 거겠죠? 그럼 반대로 우리가 뭐뭐 했어 라는 표현도 배우면 좋겠죠. 그럼 n apostrophe t가 없어지면서 긍정의 표현인 has가 돼요. Has been 뭐뭐 뭐뭐 했다. 누가? 주어가, 주인공이 has been 뭐뭐 했다. 역시나 예시를 한번 들어봐야겠네요. 이 she 자리엔 이번엔 he, 그는을 넣어볼게요. 그는 has been 뭐뭐 했다. 뭐 했는데요? Smart.
똑똑했다. He has been smart. He has been smart. 그는 똑똑했어. He has been smart. 그는 똑똑했어. 밑에 있는 예시를 한 번 더 해석해 보자면 이천이십이 년은 했어요? 안 했어요? 부정형인 not이 있네요. 여기 N apostrophe T, 즉 hasn'으로 읽어지고요. 뭐뭐 하지 않았다 라고 해석이 돼요. 그럼 twenty twenty-two hasn't, 이천이 년은 hasn't been, 하지 않았어. 어떻지 않았어? Easy, 쉽지가 않았어요. 전체를 한 번에 해석해 보자면 너 자신에게 감사해. 쉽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을 극복한 것에 대해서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올 한 해 어려웠죠? 다음 한 해도 보람되게 잘 극복해 나갈 거라 생각하고요. Everyone, 모두 cheer up, 힘내요. Everyone cheer up in twenty twenty-three. Bye bye.